자, 오늘은 정말 길었습니다. 블랙프라이데이 tier list가 정말 이번 주에 진짜 여러분들 귀찮을 정도로 영상이 많이 떴을 텐데, 그 대장정의 마지막 블랙프라이데이 수정 캐릭터 어떤 걸 구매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시청자분들과 함께 의견 나눠보는 집단지성체의 수정 캐릭터 tier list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수정 캐릭터가 일부 차원 임무에서 나옵니다. 일부는. 그래서 그런 거를 다 배제하고 얘기를 할 거고, 평가할 땐 조금의 차이는 있을 수 있다. 차원 임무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은 조금 말씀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뒤로 밀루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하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룡이 블루드래곤. 블루드래곤은 GOAT인가 good인가 버러진가. 일단 버러지는 아닌 것 같고, 이쁨. <laughs> 이쁨 말고요. PVP에서나 좀 쓸만하고, GOAT는 이제 힘든 게, 이제 원래 얘가 극레얼 그 케어하기 전에, 극레얼 주자 메타 정해지기 전에 얘가 인비 제끼고 얘가 주자 먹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2군에도 지금 못 들어가는 상황이 돼서 이제 점령 픽으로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PVP에서 아더월드? 아, 근데 아더월드랑 팀배틀 아레나 생각하면 얘 GOAT 아닌가? good으로 가기엔 좀 뭔가 하이 스펙 같고, GOAT 해놓기엔 살짝 너무 PVP에 편향적인 얘기 아닐까요? 쓸만, 아직도 아더월드 배틀이나 점령전에서 보지 않나? 요즘 아월 출근 안 해? 점령전만 출근하면 good으로 내리겠습니다. 굿의 머리? 오케이. 굿의 머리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샬라발. 샬라발은 어느 위치일까요? 그러니까 샬라발은 좀 할 얘기가 많은데, 샬라발이 극레얼 진짜 초고 하이 스펙, 거의 뭐 무협으로 따지면 거의 뭐 현경급의 고수분들 아닌 이상 샬라발을 극레얼에 쓰면 더 점수가 안 나올 겁니다. 예, 진짜 고인물 중에서도 진짜 석유 같은 거의 식초급에 가까우신 분들 아닌 이상 샬라발을 써서 극레얼 쓰거나 하시진 않을 것 같고, PVP에서도 뭐 팀배틀 아레나 또는 뭐 아더월드 어쩌다 한번 등장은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래서 엄청 좋다라고 평가는 못할 것 같아요. GOAT급은 아니지 않나. 약간 청룡이보다 더 안 나오는 느낌? 근데 청룡이보다 더 많이 쓰려나? 그래서 GOAT로 놓기는 조금 살짝 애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합니다. 뭐 분명 그 스펙이 진짜 현경급에 되시는 분들은 뭐 나뭇가지로도 사람을 죽인다고 하잖아요. 무협에서 초고수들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나뭇가지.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GOAT로 놓기엔 좀 만약에 아직까지 샬라발을 안 만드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그렇게 많이 그닥 추천을 많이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 다음. 얘는 그냥 아이스크림 아닌가요? <laughs> 그냥 저 어디 커피숍 가면은 아이스 주세요. 커피 뭘로 드시겠어요? 아이스맨이요. 이러면 딱 이게 나오는, 진짜 거기다가 한정판 유니폼이잖아 얘는. 진짜 개 버러지 아닙니까? 버러지. 진짜 버러지 오버도 상버러지. 그냥 안 사시는 게 지금으로선 좋지 않을까 싶고, 심판조차도 아까운, 짜뿜도 아까워 얘는. 다음 엠마. 엠마가 진짜 할 얘기가 되게 많죠. 올해 나왔던 여름 서머 유니폼, 한정 유니폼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PVP에서 엄청난 활약을 한다? 그건 아닌 듯. 그래도 PVP에서 쓰긴 씀. 근데 대중픽은 아닌. 약간 청룡이보다 좀 안 나오는 느낌? 근데 하이스펙이신 분들은 쓰시긴 쓰시거든요. 얘가 좀 그 다리병신 그 이미지가 너무 너무 좀 강해. 근데 쓸만하다고 하거든요, PVP에서. 저는 안 쓰지만. 그래서 PVP 좀 많이 하시는 분들 팀 배틀 아레나나 아더월드에서는 꽤나 픽이 된다고 합니다. 샬라벌보다는 많이 픽을 해요. 청룡이나 얘랑 거의 뭐 비슷한 수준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는데, 한정판을 생각한다면 청룡이를 쓰는 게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 다음, 얘 누구죠? 웬 치와와가 여기 와. 도사견 같은 애가 여기 와. 누가 봐요? 지금 흰자밖에 없잖아. 얘도 흰자밖에 없지만. 옛날에는 세이버투스 그래도 나름 그 뭐 격동 들고 월보 잘 잡는다 막 이런 낭만적인 시대도 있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얘도 수정캐라서 진짜 정말 오랜만에 봐요. 이 얼굴 자체를. 정말 오랜만. 요럴 때 아니면 거의 얼굴 보기 힘든 애랄까? 그래서 버러지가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음, 미스틱. 미스틱도 원래는 이제 주자에서 완전 밀려, 한때는 그 스피드 빌런 쪽 주자를 먹었었었죠. 티어4가 나오자마자. 근데 바로 광탈을 해버려서 이제는 딜러 자리로 가긴 이제 힘들거든요. 그래서 완전 이제 버퍼에서도 얘보다 좀 좋은 애들이 나오거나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얘가 밀려났었다가 요번에 다시 부활하지 않았습니까? 뮤빌에서 이제 버퍼로 이제 떡상을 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있으면 무조건 좋을 것 같아요. 블랙캣이랑 신한정판이 없으면 몇 자리가 더 생기기 때문에 얘는 일단 버퍼는 다다익선이지 않습니까? 나름 팀베아에도 쓰인다. 일단 고트에도 놓도록 할게요. 다음, 아, 우리의 마블계의 원펀맨 아담. 아담은 어느 위치일까요? 저는 아담 고트 맞다고 봅니다. 아직까지는 유효타가 맞다고 봐요. 아직까지 그래도 1군급 맞다고 봄. 뭐 엄청 강력하고 뭐 널센한테 막 이기고 이런 거는 힘들겠지만 적어도 팀 배틀 아레나랑 아더월드에서는 진짜 많이 보이는 편? 그래서 사두면은 지금 당장 써먹기에는 굉장히 나쁘지 않다. 예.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다음, 오딘! 오딘은 어느 위치일까요? 근데 오딘은 약간 지금 안 쓰긴 한데 능력치 체급이 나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기에 있기에는 얘네가 너무 똥냄새 나잖아요. 아니 여기 사이에 오딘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맞습니까? 이건 아니거든요. 이건 체급이 얘네랑은 달라. 얘가 체급이 약간 K리그 애들이랑 그 유럽리그 뛰고 온 선수랑 이게 비교하는 느낌이에요. 약간 지금 국가대표 뛰는 오현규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딘이 샬라발 전용으로 극매월에 취업했다는 여성은 사실. 아, 얘랑 둘이 커플이셔. 약간 오피스 와이프 그런 느낌인가요? 둘이? 약간 운명 공동체? 일단 오딘은 버러지에 있으면 안 될 것 같고요.
good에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웨이브. 웨이브는 어느 위치일까요? 근데 진짜 냉철하게 얘기해서, 웨이브가 버퍼긴 하잖아. 지금 채팅에 올라 GOAT 갈만하지 않냐라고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지금 웨이브를 굳이 뽑을 이유가 없다라고 난 생각함. 그래도 버퍼인데, 그래도 난 아니라고 생각해. 어디에서도 안 써. 지금 하다못해 월보에서도 안 써. 극레얼에서 안 쓰고 거보에서도 안 쓰고 월보에서도 안 씀. 진짜 수정 캐릭 치고 너무 취급이 개판임. 거기다가 얘랑 같이 운명 공동체라고 불려왔었던 네이머. 처음에나 네이머 뭐 리더도 되고 버퍼도 되니까 네이머랑 운명 공동체 있지만 네이머 빌런 가고 나서 돌아올 생각을 안 하잖아. 근데 빌런 가고 나서부터 애가 뭐 머리만 계속 M자 탈모만 계속 진행되지. 네이머도 완전 메타에서 개 병신처럼 밀려났고, 얘는 그냥 낙동강 오리알 신세. 약간 그 FC 바르셀로나 갔는데 협회의 그 룰을 잘 몰라가지고 2년 동안 프로 선수 생활을 못했던 이승우 선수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GOAT에 갈만한 포텐은 분명 가지고 있었으나 지금 메타에 전혀 맞지 않기 때문에 good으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안 씀. 얘네들은 그래도 그 뭐지? 극레얼 고인물 현경급의 고수분들이라 쓰기라도 하지. 현경급 고서들 얘 안 씀. 뉴비도 안 씀. 그래도 뭐더라 good 끝자락까지는 가능하다는 생각은 하긴 하는데 영웅진영의 슈퍼빌런 주는 버퍼라는 게 너무 슬픈 아쉬운 포인트. 얘는 그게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갔었어. 버퍼 전용으로 여기까지 갔었습니다. 유학파시잖아. 인텔리 하시잖아. GOAT 줄만하다고 보는데 그것 때문에 저는 끝자락으로 간다고 봅니다. 얘는 아닌 것 같아. 다음. 얘는 누구죠? <laughs> 얘 뭐하는 애야? <laughs> 복면가왕인가? 다음. 화이트폭스. 화이트폭스는 마음 같아서는 good이거든요. 제 마음에서 왜 good이라고 하냐면 화이트폭스가 일단 한정판 유니폼이기도 하고, 그리고 친구 전용 루나스노우 그 태평성대 때 루나스노우 막 날아올라갖고 이놈도 패고 저놈도 패고 뺨 따고 쫙쫙 갈기고, 그리고 샤론 로저스 그때까지만 해도 신내 안 나면서 그래도 나름 무소과금의 희망이었을 때 화이트폭스 날아올랐거든. 근데 요즘 샤론 로저스 걔 병신됐고 루나스노우 약간 이제 주자도 많이 뺏겼고 신내 나기 시작해서 좀 많이 안 쓰인단 말이에요. 예. 근데 지금 채팅에 올라오네. 영웅신 버퍼라 얘는 언제든 날아오를 수 있다. 그건 맞아. 얘 영웅신 전용 버퍼가 아니라 영웅신 전용 버퍼 화이트폭스가 너무 그 버퍼계에서 개수가 너무 사기급이에요. 예, 마일즈도 화폭스죠. 그래서 제 마음으로서는 솔직히 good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접근성이나 뭐 이런 거 생각하면. 근데 또 여기서 또 버프를 받는 거. 2, 3주 뒤에 얘 유니폼 풀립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그래서 저는 GOAT가 맞다고 봅니다. 진짜로. 그래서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했을 때 good과 GOAT 사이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내 마음은 good인데, 냉철하게 보면 GOAT가 맞다.
아, 유니폼 없어도 되지. 근데 유니폼 있는 게 제일 좋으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솔직히 이 유니폼 되게 신대나. 이제 조만간에 이 유니폼 이거 몇 년 입었어요? 한 3, 4년 입지 않았어? 야, 거의 뭐 그 유니폼이 그냥 피부가 됐겠는데? 하도 입어서? 개신내 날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고요. 일단 정리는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다시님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좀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시는 게 있다면 가감없이 한번 얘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라크 vs 아이스맨? 나라면 아라크나이트. 아이스맨 고를래, 아라크나이트 고를래? 나는 아라크나이트 무조건. 이 버러지 같은 아이스맨, 얘 team-up도 없지 않나? 아이스맨 그래도 오메가 뮤턴트인데 진그레이랑 맞짱 깐다는 애가 그냥 개 버러지 of the 버러지, 한정판 유니폼 입어도 버러지인데 뭐 이거 어떻게 씁니까 이거. 아라크는 더 이상 유니폼 나올 게 없지만 아이스맨 나올 게 많음. 나오고 나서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얘는 그 처음 나왔을 때는 그래도 포텐이 좀 있었거든요. 그 다음부터 뭐 유니폼 나오는데 소환계 이거 되면서 그냥 마퓨파에서 제일 하면 안 되는 메커니즘, 소환 메커니즘을 갖고 와갖고 그냥 얘 인생 날아갔어 그냥. 요즘 소환 메커니즘 누가 씁니까 도대체 퓨파에서. 괘씸한 게 몸값도 비싼 놈이. <laughs> 맞아. 완전 영포티 돼버렸잖아 지금. 선글라스에다가 저 선캡 다 위에다가 선글라스 다 끼는 거 봐. 아, 얘도 근데 영포티인데 그러면? 영포티가 둘이나 있네요. 예. 자, 오늘은 시청자분들과 한번 수정 캐릭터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이해서 수정 좀 많이 사셨을 것 같고, 그리고 수정 받은 것 같다가 수정 캐릭터 한번 뽑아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기서 뭐 차원 임무에서 나오는 캐릭터들도 있고, 여러분들이 아마 한번 계정을 한번 쑥 보시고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 여기 중에서 캐릭터들의 생시 데이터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뽑으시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드리고요. 이게 무조건 정답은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계정을 보시고 선택에 도움이 되고자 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결과만 보고 오시면 분명 선생님께서 낭패를 당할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드려요. 그래서 앞으로 돌아가셔서 처음부터 끝까지 설명을 들으시면서 뽑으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아니면 본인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불프 끝이다. 이제 영상 끝.